형님, 저 가보겠습니다. 오.
전화번호 저장했지?
예, 저장했습니다. 통영이나 거제 있을 때 한번 연락드릴게요.
그러고 네, 네 시까지 먹었어?
아니요, 그 한국인 친구는 바로 올라가고 그 외국인 그 친구, 그 친구 게이 아니던데요?
그래 보이던데. 아우.
자, 오늘로써 부산을 이제 떠납니다. 어제 마지막 날이었는데 게스트분들이랑 약간 어울리게 됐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처음으로.
Take your bag. Take your bag. 모르겠다 그냥 내려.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Uh, Switzerland.
Switzerland. 아,
Switzerland는 스위스 아이가? 스위스는 watch지.
Yes.
<laughs> Watch for you. Watching you. 아, 형님 되게 재밌는 사람 같은데?
네.
나도 몰랐네. 난 내가 재밌는 사람인지 몰랐네.
일단 간단하게 어제 쓴 금액은 제가 여기 띄워놓겠습니다. 크게 많이 쓴 것 같진 않아요. 마지막에 술 먹으면서 버거 먹고 싶다고 하시길래 형님이 형님이 또 멍게랑 이런 거 사주셨거든요. 그래도 아직 오십만 원 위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근데 긴장을 놓지 마. 아직 안 돼. 부산 떠나기 전에 부산에 또 자갈치 시장 그리고 깡통시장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맛있는 것도 좀 먹고 마지막으로 좀 즐긴 다음에 김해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갈치 시장에 또 유명한 선지국밥집이 있더라고요. 선지국밥을 시키면 선지를 무한리필로 이렇게 먹을 수 있다고 해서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제대로 된 부산 구경하러 온 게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여기네요. 자리가 없다. 야, 죽인다 분위기. 사장님, 저 먹어도 돼요?
혼자?
네.
어.
그래 좀 뭐.
뭐 하려고 삼촌?
저 선지국 하나 주세요.
어, 밥으로.
네. 와, 분위기 죽인다.
사모님도 소주 한잔 하죠?
오, 네?
야,
아니, 나 소주 안 먹어.
양주만 찍고.
와인을 먹지.
<laughs>
소주 그걸 어찌 먹노?
에헤이, 소주만큼 좋지. 요런 거 해가지고 집에 집사람한테 보여주면 좋지. <laughs> 내일 모레도 일합니까?
계속해.
계속. 그래도, 와이야.
예. 돈 벌어야 돼. 돈에.
<laughs>
혼자도 돈 짜지요. 어제 이거 누가 사주고 가더라고.
나도 사주죠.
응, 그건 다 무사.
다 먹지.
응. 너 하지 말고 이런 것도 하나씩 들어 사주고 하라고.
<laughs> 집에 아들은 하루에 샤워를 몇 번을, 네 번을 해. 자다가 일어나도 샤워하고.
네 번이요?
뭐 아들이
예, 아들이 샤워를 네 번을 해. 술 입에도 안 대지. 담배 안 피지. 왜 담배 안 피냐니까 아버지가 담배 안 피니까 아예 담배. 저도 담배를 한 대도 안 피워봤거든. 이제 아들놈이 미국 가 있어서 그러는지 미국에서 일하니까.
아,
<clears throat> 내가 그 현대자동차의 그 로봇 설치해 준 회사 야, 국내에서도 오백 받으니까
네.
아를 이제 회사에서 나와가 학교에 와가지고 머리 좋은 놈들 뽑아가는 거예요. 어, 얼마나 키가 큰 거.
잘 먹었습니다. 네. 아, 따뜻하네요. 역시 부산이다. 부산 아인겨. 와, 뭐야. 장어 같은 걸 못 먹겠더라고요. 약간 비려가지고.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자갈치. 아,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부평 깡통시장 왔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필수 코스라 해서 한 번은 들렸다 가야 돼, 마지막으로. 그리고 확실히 부산이라서 이 일본 식자재 같은 것들 수입이나 이런 게 엄청 쉽잖아요. 부산항으로 바로 들어오니까. 그래서 좀 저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싸고. 이게 다 어묵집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 계란 호떡 유명하다고 해서 먹으러 왔는데, 와, 씨, 이게 다 줄입니다. 저 호떡 하나 먹으려고 지금 웨이팅을 해야 되네. 와, 맛있겠다. 오징어 일곱 개 만 원이요?
새우는 아홉 개 만 원.
아, 그러면 이거 섞어서 만 원어치 좀 주세요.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여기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같이 있으신 게스트분들 있으면 같이 또 즐기면 좋긴 한데 나 그걸 원하진 않고. 네. 네. 씨앗호떡. 씨앗호떡은 그냥 똑같아요. You know what I'm saying? 다 비슷한 느낌.
삼천 원.
네.
이건 그냥 주는 거야. 근데 좀 뜨거워.
아유, 감, 네, 감사합니다.
뜨거워.
아이고, 많다. 네, 명절 잘 보내세요. 저는 안 바삭하고 이렇게 촉촉한 게 맛있더라고요. 아라하우스. 여기는 약간 게스트하우스와 모텔의 약간 그 중간인 것 같은데. 어, 좋은데? 와, 화장실도 괜찮고. 여기 하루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도 일 인실이어서 잡았습니다. 괜찮네. 혹시 섬유유연제 없으시면 제 거 가져올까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제 거 괜찮아요? 안 쓰셔도?
아니요, 있어요.
아, 예. 와, 저 바지 이제 벗었거든요? 와, 뭐야. 터져 있었네. 아씨, 언제 터졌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나한테 말을 안 걸었나? <laughs> 판타 제로가 나왔네요. 이걸 사야겠다. 천육백 원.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아니, 저는 여기 사람들이 좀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무도 없네. 외국인 아까 한 명 있었고. 또 외국인 친구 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건 놔두고. 이렇게 되게 돌아다니면서 여러 직종을 일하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되게 다들 열심히 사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꽤 잘 자고 나왔습니다. 여기 전기장판이 뜨거워서 어, 지진 것처럼 잘 잤네. 사실 지금 바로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제 또 한 군데 김해에서 알바 자리를 넣은 게 있는데 합격이 됐어요. 눈썰매장 아르바이트인데 안전관리처럼 하는 거예요. 원래 오늘 비 예보 때문에 취소됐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또 된다고 해서 오라고 하셔서 지금 급하게 또 나갑니다. 다시 비 오네. 근데 비가 이렇게 오는데 눈썰매장을 한다고? 일단 가보시죠. 가야랜드 눈썰매장.
근무 시간 열한 시부터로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로 쓰실 거예요.
네.
열로 통행하면 되는데 열로는 미끄러우니까 통행하지 말고 이렇게 돌아서 가.
네.
손님들도 마찬가지로 같이 돌아가고.
재밌겠는데? 테스트 운행, 테스트 운행. 오오 오오오오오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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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치겠다. 우와 씨. 우와 씨. 와 빠르다.
핫팩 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감사해요.
지금 별로 안 추워가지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하다 보면요.
동영상에서 인기 순으로 들어가서 트럭 기사 아빠와 아들도 하고 님이 또 좋아하는.
확실히 얼굴이 좀 앳돼 보이는 느낌.
달랐죠? 오늘 밥은 볶음밥입니다. 볶음밥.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손님이 이렇게 막 내려오다가 너무 속도가 빠르다 그러면 이제 이 튜브로 제가 이렇게 약간 쳐주면 된대요. 그리고 뛰지 말라고 얘기하고 그렇게만 하면 될 것 같네요. 핫팩 주셨어요. 애기도 엄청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몇 살이냐고 물어보고 막 그랬는데 그냥 어머니가 감사하게 이거 주셨네요. 아니 이 사장님은 한 열 번 타는 것 같아요 본인이. 엄청 재밌어 하시네. 아. 또 오신다, 또 오신다. 아들 먼저 안 보내고 또 먼저 오신다. <laughs> 어, 봐봐요. 엄청 즐겨해요 지금. 엄청 재밌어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 감기 걸린 거 아니에요?
와, 너무 춥네요. 저, 아, 안 얼었어요? 입이랑 이게? 전 입이 어는데?
아,
네 시간 반 일했거든요. 그래서 최저시급이어서 한 사만 오천 원 벌었습니다. 적립. 근데 사람은 역시 일을 해야 돼. 제가 어제 일 안 했잖아요. 일 안 하고 푹 쉬었는데 몸이 푹 처지고 긴장이 풀리니까 아우 막 찌뿌둥하고 그렇더라고요. 정신도 그렇고.
체크해 놓으셨을까요?
네.
네, 그럼 예약하신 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김... 아, 성인용품이구나. <laughs> 레전드다, 레전드야. 와, 여기 약간 느낌 저랑 똑같이 느끼시나요? 여기 분위기? 약간 야식꾸리한 느낌 인정? 와, 잠시만. 여기 진짜 레전드인데? 와, 여기에도 자판기로 돼 있네, 상품. 와, 레전드다. 몸이 으슬으슬하네. 이럴 때 또 맛있는 거 먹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아까 점심 먹은 게 뭔가 약간 잘못된 것 같아요. 속이 너무 안 좋은데? 제가 원하던 떡볶이 이게 땡기더라고요, 오늘. 음. 음. 와, 비주얼 죽입니다. 와, 미쳤다. 음. 음. 와, 자극의 끝판왕이다, 진짜. 여기가 방음이 안 돼서 사랑 나누는 소리가 아주 잘 들리더라고요. 예상과 한치 앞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썰매 또 두 번째가 마지막 날입니다. 대학교니까 방학이어서 손님이 없구나.
네, 방학이라 가지고 애들이 없죠.
음, 음.
자취방이죠, 지금.
와, 눈 새로 뿌렸구나. 야, 더 재밌어지겠다. 음, 음, 음. 자, 이걸로, 이걸로 가자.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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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일하고 있는 겁니다. 길 내고 있어요. <laughs> 진짜 웃긴 친구네. <laughs> 영업 시작. 아니 이제 점심시간인데 밥을 맘스터치 단품 하나 줘가지고 그걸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컵라면 사러 왔습니다. 아니 올려 내가 사, 살게요 그냥 다.
아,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까?
예. 아, 싸이버거예요?
응.
근데 단품만 줬네 진짜. 아니 마실 것도 안 주고? 응. 아, 라면 죽인다.
형님 먹을래요?
좋죠? 나무 젓가락에 키스 좀 해도 열심히 봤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표정 관리 많이 안 되던데.
아, 옛날엔 됐거든요.
아니, 손님이 썰매 약간 던지면 바로 그냥 한 이 초 정적 흐르면서 이러던데.
안 돼, 안 돼.
기다렸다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근무는 이렇게 해서 총 여섯 시간 한 거거든요. 육만 원 적립입니다. 육만 원. 매번 느끼지만 돈 벌기 힘드네.
설탕 바른다고 하셨고요.
네. 일단 기본부터. 음, 음, 와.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킵 고잉.